보람됐던 수강 후기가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수강 후기는 딱 네 글자였거든요. 전설적인.
그러면은 실제로 개발 실무를 경험한 거는 어떻게 되시나요?
한 3년에서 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때는 혹시 어떤 개발을 하셨나요?
처음에는 이제 주로 웹 개발 위주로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스템 엔지니어로서도 근무를 해봤었고, 보안 솔루션 개발자로서도 활동을 했었고, 지금은 클라우드 쪽으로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웹 개발로 시작을 했다가 시스템 엔지니어랑 보안 쪽을 이제 거치면서 인프라에 대한 뭔가 재미를 느끼셔서 지금 클라우드 쪽으로 아예 또 하고 계시는, 그리고 대학원도 AI 관련이지만 AI가 돌아갈 수 있는 인프라를 또 더 깊게 뭔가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이렇게 찾게 된 그런 케이스시군요.
네, 맞습니다.
요새 고민이 계속 되더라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분야가 무엇일까? 전체적으로 막 이렇게 저렇게 다뤘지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뭘까 하는 스스로의 이제 고민이 있기는 한데 되게 부럽네요. 좋아하는 분야를 하나 이렇게 딱 찾았다는 게.
방금 말씀드렸던 커리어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독학으로만 계속 쭉 달렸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만났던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인프라와 관련한 굉장히 식견이 높은 멘토분을 만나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쪽에 관심이 생겼던 케이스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떤 멘토를 만나는지에 따라서도 관심 분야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또 이걸 보고 계신 후배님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 그런 좋은 멘토는 어떻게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 혹시 어디서 만나셨나요?
일단은 대회가 가장 많이 만났었고요. 혼자서 계속 개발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코드를 짜는지 궁금해서 대외 활동이나 대회를 많이 나갔거든요. 근데 대회를 하다 보면은 코드만 짜고 끝나는 대회도 요즘은 많지만 다른 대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실무자들, 고연차의 경력자분들이 와서 코드를 검수해주는 대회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런 대회에 많이 나가보면은 뛰어난 실무진 분들을 많이 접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요새도 개최되고 있는 대회 중에서 뭔가 추천해 주실 만한 대회들도 있을까요?
제가 제 인생 멘토를 만났던 대회는 그 당시에는 이제 오픈소스 Contributhon이라는 이름이 붙은 대회였고, 지금은 Contribution Academy라는 이름이 붙은 대회인데요. 그거는 커다란 오픈소스에 기여하면서 멘토분들이랑 이제 멘토링도 주고받으면서 많이 기여한 팀한테 수상을 하는 그런 대회였거든요. 저는 거기에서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대회 같은 데 가면은 또 나와 비슷한 실력에 있는 분도 있겠지만 훨씬 나보다 뛰어난 분들도 같이 있다 보니까 그분들을 보면서 꿈을 찾을 수도 있겠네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태까지 하셨던 일들 중에서 이건 나랑 진짜 제일 잘 맞았다, 이런 것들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그냥 엔지니어링 일 자체를 좋아해서 문제 진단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 일련의 절차 다 좋아해서 개발 직무나 그냥 소프트웨어 산업 전반에서는 그냥 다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분야를 가리지 않고 그냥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일이면 행복했다. <laughs>
그냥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반대로 이건 진짜 나랑 좀 안 맞았다가 있을까요?
안 맞았다. 아까 고깃집 했다는 말씀 <laughs> 기억하세요?
네.
그거는 살짝 안 맞아요. 제가 공깃밥 뜨거운 걸 잘 못 들어가지고. <laughs>
개발 쪽에서 혹시 안 맞았던 건 없으신 건가요? <laughs>
그 개발 쪽에서라고 하면은 대학원을 가게 된 결정적인 니즈와도 관련이 있긴 한데, 그냥 갖다 쓰기만 하는 개발이나 아니면 눈에 보이는 것들만 하는 개발보다는 더 근간을 다지는 개발에 좀 더 그런 쪽을 좀 더 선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라고 하는 멘토링 활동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거기에 계신 분들이 저한테 막 이것저것을 물어봐 주시는데 실제로 실무를 하게 될 때 알고리즘이 정말 그렇게 많이 중요한 게 맞냐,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알고리즘 어느 정도 하는 정도만 되면 되는 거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아예 모르는 거는 개발 자체를 좋아하지 않을 확률이 좀 높아서 알고리즘 어느 정도는 할 줄은 알아야 된다, 그리고 관심도 어느 정도 있기는 해야 되는데 엄청 파고들 필요까지는 실무에서 그렇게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혹시 알고리즘을 많이 좋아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시나 싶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저도 동의하는 게요. 알고리즘을 공부한다라고 치면은 레이어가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하나는 그냥 채용을 위한, 딱 취업만을 위한 알고리즘을 학습하고자 하는 정도가 있고, 대회급 알고리즘이 있잖아요. 정말 지엽적인 알고리즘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까지 굳이 알아야지 비로소 실무를 할 수 있다, 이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아주 아주 기본적인 알고리즘, 뭐 스택 큐 이런 것들 있잖아요. BFS, DFS 요 정도는 기본 소양으로서 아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요새 되게 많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온라인 강의를 보면서 공부를 하거나 책으로 독학 같은 걸 할 때 주의해서 공부해야 된다라는 걸 얘기해 주실 게 있을까요?
대부분의 온라인 강의는 모범 코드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온라인 강의 중에서 어떤 기능을 구현할 건데 이 기능을 구현하는 과정에서 어떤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디버깅 하는 거는 결국에 스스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무에서는 개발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유지보수하는 업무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더라도 그냥 그것들을 그대로 따라치고 수강을 끝낸다기보다는 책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나만의 코드로 변형해보고 최대한 많이 오류를 내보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온라인 강의 입장에서는 오류에 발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다 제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공감이 됩니다. 이게 또 책 같은 거나 강의 같은 걸 보면은 이걸 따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스 코드를 다 넣어 놓게 되고, 그러면 말 그대로 잘 돌아가는 소스만 그대로 따라치는 거기 때문에 제일 핵심 포인트는 내가 무언가 개발에 대한 실력을 좀 늘리기 위해서는 성공 실행시키는 게 아니라 실패해보는 경험을 되게 많이 해야 된다. 그렇다면 독학으로 개발자가 되기 위해 공부하고 계신 후배님들한테 아, 이 얘기는 진짜 해줘야겠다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처음에 개발을 공부할 때부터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다고 이론적인 내용을 빠삭하게 알아야지 그때 비로소 개발할 수 있다, 이건 아닌 것 같거든요. 만약에 개발자 자체를 업으로 삼고 싶으시다면 그런 것들을 또 알아야 되기는 해요. 흥미를 이끌어내는 데에는 구현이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도 많이 공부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디버깅 하는 거라든지 CS 지식이라든지 아까 말씀해 주셨던 알고리즘이라든지 귀찮고 눈에 보이지 않아서 재미는 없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꾸준히 공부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뒤에 개발자가 되는 청소년분들이 계신다면 개발자가 되는 게 뭐 좋을지, 어떤 것부터 공부하는 게 좋을지, 뭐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미래를 바라보고 계시나요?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예, 아닐 수도 있지만 자식이 개발자가 된다라고 한다면 AI tool을 재밌게 갖고 논다든지 아니면 더 발전된 게임을 한다든지 최대한 눈에 보이는 것들을 위주로 사용을 해보다가 그 중에서 흥미가 가는 거가 있으면은 그쪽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최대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사용해 보면서 그쪽 분야에 흥미를 붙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인터뷰를 하기 전에 이런저런 정보를 찾아보니 민철님 강의를 듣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하는 것들을 봤어요. 듣는 사람이 아 진짜 이거 나에게 찰떡 같은 강의다 라고 구성할 수 있었던 과정들이 어떻게 될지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강의를 많이 들어봤을수록 좋은 강의를 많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삼수를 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정말 많은 강의를 들으면서 아, 이 선생님은 정말 잘 가르친다, 이 커리큘럼은 정말 믿음직하다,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 뵀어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녹아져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잘 짜여진 강의들 특징이 뭐냐면 이게 수강생의 이해 수순을 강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이만큼인데 이걸 그냥 뚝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듣는지를 가장 먼저 정의를 하고, 이 사람들이 등록을 했다면 어디서부터 어떤 이해 순서대로 진행이 될지, 만약에 이후에 나와야 되는 개념들이라면 그거를 위해서 어떤 지식들이 필요한지를 전부 정리를 해서 그 이해 순서도를 만들면서 강의를 기획을 하거든요. 강의에서 그런 것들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보람됐던 수강 후기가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수강 후기는 딱 네 글자였거든요. 전설적인 딱 네 글자가 <laughs> 와, <laughs> 내가 전설이구나. <laughs> 그래서
약간 그 자동 번역된 건 아닐까요? 레전드라고 딱 쳤다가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은 Hi. <laughs>
오늘 인터뷰에서도 제일 임팩트가 있는 게 전설적인 오픈소스 인간 이거든요. <laughs> 베스트셀러 작가인 전설적인 오픈소스 김민철, 이렇게 영상 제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픈소스 인간화.
<laughs> 네.
댓글 예상이 가는 것 같아요. 얘가 뭐가 전설이라는 거지? <laughs>
오히려 이럴수록 댓글에 다들 전설적인만 남기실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강의 경험이 많으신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강연.
부트캠프에서 전담 강사로 있었을 때가 가장 인상 깊었던 강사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잘 학습하고 있는 사례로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아니면 어떤 실수를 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그게 정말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가 이제 9월에 진행하는 행사에 살아남는 개발자가 되기 위한 CS 전공 지식 제대로 학습법의 주제로 발표해 주시기로 했는데요. 이 개발자가 컨퍼런스에 가서 발표를 한다는 것이 어떤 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컨퍼런스 참여도 결정하게 되신 걸까요?
아까 전에 지식 공유의 이점이랑 되게 맥락이 비슷한데요. 내가 무언가를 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식 공유 활동을 한다는 것은 아직 모르는 수강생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지식 공유잖아요. 근데 컨퍼런스 발표는 이미 개발자가 된 분들한테 나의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식 공유보다는 조금 더 지식의 허들이 높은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개발자들을 위한 발표로서 아마 좀 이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컨퍼런스 발표를 이전에서도 좀 했었는데 그때도 발표가 끝나고 명함을 받는다든지 채용 제의를 받는다든지 이런 쪽으로도 많이 영향을 받았었습니다.
이런 컨퍼런스 발표를 하는 것 자체가 셀프 브랜딩도 되기 때문에 채용 제안과 같은 좋은 기회들이 올 수 있다.
근데 이제 무조건적으로 컨퍼런스 발표를 하는 게 좋다 이거라기보다는 일단 컨퍼런스 발표를 준비한다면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인사이트를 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컨퍼런스 발표를 했다는 것도 이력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이 있기는 하지만 그냥 횟수만 많게 컨퍼런스 발표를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개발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공유하거나 나의 시행착오를 공유한다든지 인사이트가 있는 발표로 꾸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교육 활동을 또 하고 있는 중인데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 지금 주니어인데 어디까지 공부하면 깊이 있게 공부하는 거냐? 내가 지금 책을 3권을 달달달 보고 강의를 보고 개발도 요구사항이 나오면 할 수 있겠는데 나는 정말 깊이 있게 개발을 다 한 게 맞을까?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주시곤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민철님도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더 깊은 지식을 찾기 위해서 대학원까지도 가시고 계신 상황이잖아요. 이 깊이 있게 공부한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지 민철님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깊이 있는 학습의 끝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컴퓨터 구조 운영체제 관련된 책을 썼었는데 컴퓨터 구조라고 하면은 다양한 하드웨어 부품을 학습하는 과목이잖아요. 집필하는 과정에서 느낀 건데 어떤 부품 하나를 딱 집어도 거기에 인생을 바친 사람들이 반드시 있거든요. 운영체제만 하더라도 파일 시스템, 파일이 어떻게 저장되는지만 연구하는 사람들도 계시고 누군가는 한 줄의 정의로 끝날 수 있겠지만 여기에 인생을 갈아넣는 사람도 있다 보니까 깊이 있는 공부의 끝은 일단은 없다는 게 일단 저의 전제고요. 개발자 입장에서 깊이 있는 학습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느냐에 대한 척도는 지엽적인 문제 해결의 원인을 찾을 수 있으면 그게 깊이 있는 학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발자가 알고 있는 지식의 깊이의 양은 어떤 문제의 원인을 얼만큼 지엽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느냐, 이걸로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순히 얇고 넓게만 학습을 했다면 아주 간단한 문제도 그 원인을 판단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개발자 입장에서 깊이 있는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얼마나 지엽적인 문제를 진단할 수가 있는가, 이 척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엄청 많은 공감이 되는데요. 제가 답변을 했었던 거는 이런 답변이었었는데 어떤지도 한 번만 또 피드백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게 어디가 끝이다라고 하기엔 이건 너무 어렵고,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다 라고 했었을 때 안드로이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다 공부하는 건 이건 말이 아예 안 되고, 대신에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플랫폼 내에서 새로운 기술 같은 것들이 나왔을 때 완전 새로운 기술이더라도 이거 약간 어디서 본 것 같아, 뭔가 봤던 익숙한 개념이야 라고 습득할 수 있는 경험들을 많이 쌓아서 새로운 기술이 나오더라도 어떤 패러다임으로 돌아가는지 이해할 수 있는 정도만 있으면 그걸 습득하는데 문제는 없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알려고 하지 말고 새로운 기술들이 나온다면 어떻게 하면 공부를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비슷한 사례들을 안드로이드 외에서도 한번 찾아봐라. 안드로이드를 더 잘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를 미친 듯이 파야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 팠다 싶으면 다른 것들도 비슷한 것들도 파서 아, 다른 곳은 어떻게 하고 있구나를 익히는 것, 이게 사실 깊이감이 더 깊어지는 걸 수 있다, 뭐 이렇게도 저는 생각하고 답변을 드렸었거든요. 혹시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laughs>
네, 저도 되게 공감이 드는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차피 모든 기능을 한 번에 다 파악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어차피 또 새로운 버전들이 계속 릴리즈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것 기준으로 내가 이걸 익숙함의 정도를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앞에 모셔놓고 제가 생각한 거 어떠세요? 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laughs> 괜찮다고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너무 답정너였던 것 같네요. 네. 아, 저 오늘 인터뷰가 진짜 개인적으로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벌써 인터뷰 마감할 시간이 다가와가지고 이 인터뷰 소감을 제가 여쭤봐야 되거든요. 오늘은 또 인상 깊게 전설적인 오픈소스 인간이잖아요. <laughs> 오늘 인터뷰를 versioning 한다면 어떤 식으로 릴리즈 노트를 쓰실 수 있을지 이 컨셉으로 뭔가 인터뷰 소감을 <laughs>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은 기능 추가고요.
네.
<laughs> 너무 즐겁게 인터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도 여기서 인터뷰하면서 제 생각이 많이 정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소프트웨어 교육이라든지 앞으로 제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정리된 것 같아서 릴리즈 노트는 그냥 신규 <laughs> 기능 추가.
네. 네.
<laughs>
생각이 정리되셨다 하니까 refactoring 겸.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제리가만나러갑니다 시리즈로 베스트셀러 작가이시자 강사이시며 전설적인 오픈소스 인간이신 강민철님을 이렇게 모시게 되었었는데요. 인터뷰 때 잠깐 얘기 나왔던 것처럼 컴공선배에서 이제 후원하는 너디너리 커뮤니티에서 9월 8일, 9월 9일 이틀에 걸쳐서 프론트원이라고 하는 빌딩에서 저희가 세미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해당 세미나 컨퍼런스에서 강민철님이 또 오셔서 살아남는 개발자가 되기 위한 CS 전공 지식 제대로 공부하는 학습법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실 예정이시다 보니 저분 한번 만나서 나도 얘기 나눠보고 싶다, 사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컨퍼런스에 직접 참여해 주시면 민철님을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후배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군가는 뭐 그러잖아요. 개발자는 평생 공부해야 되는 직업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저는 그 공부가 되게 스트레스 받고 힘든 공부가 아니라 덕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돌 덕질, 뭐 축구 선수 덕질 이런 것처럼 내가 좋아하고 행복한 분야를 계속해서 알아나가는 그런 행복한 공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이 후배님들과 함께 즐겁게 덕질하면서 개발자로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리가만나러갑니다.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조댓구알이라고 할 텐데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네.